안녕.
안녕.
오늘은 뭐 그려주신 거죠?
소재 정할 때 어떤 친구가 버리고 간 커피 그려봤습니다.
그러면 이 갈색 개체인데 실제 소재보다 더 색감이 예뻐요.
아, 네. 확실히 그림이다 보니까 실제 보는 것보다 예쁘게 그릴 수 있으니까 원래 색깔이 더 뭐라 해야 되지? 칙칙하고 채도도 낮은데 제가 옐로우 오커랑 옐로우 계열 애들이랑 갈색이랑 섞어서 좀 채도를 높이면서 칠해봤어요.
그러면은 은근히 레터링도 많고 그러면 문양도 많고 은근히 까다로웠을 것 같아요.
네.
아닌가요?
레터링 있는 소재가 묘사를 안 해도 레터링만 해도 묘사가 돼 보여서 그런 건 장점이긴 한데, 레터링에서 뭐 형태 미스가 난다던가 그럼 완전 그냥 그림이 망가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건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저기 보면 레터링 부분에도 색깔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칠할 때 양감에 맞춰서 레터링이 어느 부분에는 진할 수 있고 어느 부분에는 샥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잘 생각하면서 칠해주는 게 좋아요.
이런 디테일이 진짜 진짜같이 보이는데 한몫을 한 것 같아요.
아, 네.
이번에도 반사광 쪽에는 좀 그린 계열로 빼주신 거죠?
네, 살짝 노란색이랑 그린이랑 섞어서 화이트랑 해서 은은하게 빼줬어요.
그러면 지금 검정색 플라스틱 뚜껑이랑 그 안쪽에 있는 그 오돌도돌한 이렇게 떼는 그 부분 채색을 하시고 계시는데 그 부분은 뭘 신경 쓰면서 해야 되죠?
네, 네. 안에 부분은 확실히 오돌토돌하다 보니까 그냥 매끈하게 칠해버리면 그 질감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점묘사처럼 점점점점 찍으면서 자연스럽게 풀리게 해서 딱 봐도 오돌토돌하게 좀 레터링도 좀 점점점점점 찍으면서 해서 오돌토돌해 보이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러면 플라스틱은 일부러 좀 저런 식으로 하이라이트를 많이 남기면서 하시고 있는 거죠?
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심지어 또 어두운 부분이다 보니까 양감을 너무 확 주거나 그러면 플라스틱 느낌이 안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두운 부분이랑 밝은 부분을 확실하게 차이를 줘서 더 플라스틱 같게 그려줬어요.
그러면 뒤에 있는 엄청 큰 커피 채색을 들어가셨는데 얘는 뒤에 있는 개체잖아요.
네. 네.
앞에 있는 거랑 어떻게 차이를 좀 주신 거예요?
앞에 있는 거는 보다 좀 더 채도를 낮춰서 탁하게 그리면서 좀 뒤에 있는 효과를 보이게 했어요. 그리고 저기 보면 맞닿는 부분에 그림자를 그려줘서 더 저게 뒤에 있다고 잘 느껴지게. 만약에 저 레터링 부분이 하얀색이거나 그러면 화이트로 칠할 수 있지만 남겨서 칠하는 게 좋긴 한데 저기 레터링이 검은색이잖아요, 저렇게. 그래서 그냥 다 칠해버리고 레터링 따서 했어요.
약간 일부러 되게 화이트 탄 듯한 탁한 톤으로 이렇게 붓질 시원시원하게 일자로 쭉쭉 그리셨잖아요. 되게 뭔가 되게 뒤에 있는 느낌도 나고 시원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런 거 칠할 때 그냥 한 번에 짝짝 칠해야 더 결도 살고 잘 보이는데 쪼밀쪼밀하게 짜잘짜잘하게 밀어버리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붓자국도 많이 더럽게 남으니까 그냥 한 번에 짝짝 칠해주는 게 좋아요. 저런 거는.
이런 한글 레터링 한 번에 쓱쓱 쓰시는 거 보면 진짜
저기 밑에 스케치할 때 좀 글씨 부분 엄청 진하게 해서 저런 거 다 그 그리드 선 맞춰서 그려야 형태도 안 틀려 보이고 하니까.
남겨놨어요? <laughs>
저런 뚜껑 같은 경우에 뚜껑 밝은 부분 칠할 때 그냥 블랙에다가 화이트 섞어서 하는 것보다 그 밑에 있는 색이 살짝 노란색 갈색 계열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서 그거랑 맞춰서 밝은 부분에 살짝 노란색이나 살짝 갈색 계열 섞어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두워지게 하는 게 좋아요.
그러면은 지금 화이트 묘사 들어가셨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셨죠?
네. 저 아까 말했듯이 그 검은색 플라스틱은 확실히 내주는 게 좋다 했잖아요. 그래도 저기 올록볼록한 뚜껑 부분에 구조가 보일 수 있을 정도의 닦아줌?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부분에만 살짝살짝씩만 닦아주면서 형태를 살리는 정도? 그 정도만 묘사해줬어요.
그러면 이번에는 좀 되게 간단하게 또 그림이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다음 그림으로 돌아오는 걸로 할까요?
네.
그러면 다음에 봐요.